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오늘 어, 소연이랑 데이먼 오빠랑 종호 오빠랑 그 다음에 동기 언니, 소영 언니랑 셋이서 사막으로 바베큐를 하러 갑니다. 그래서 짐이 조금 많아요. 이미 이거 짐 차에 갖다 놓은 건데 짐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차에 가면 짐이 훨씬 더 많이 있거든요. 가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오늘은 편하게 레깅스랑 티셔츠 입었어요. 짜잔! 짐이 엄청나죠? 하지만 더 들어가야 돼요.
장갑을 좀 챙겨놓고 보이구나.
어, 나 장갑 있어.
이미 늦었어. 이미 다 묻혀놨어.
응.
I was thinking about way back when I thought I had it figured out.
설명서에서는 여기다가 불을 붙이면 이게 옆으로 이렇게 반대고 그렇게 된 것 같아.
When I thought that I knew what to do and I didn't mean. I can't imagine if I stayed back, what would happen if I never found you?
그리고 이렇게 올려놓고
Those times were hard and all I did was
그거 나 그거 있어. 아,
감이 넘겠지.
resent you.
어?
감이 넘지.
이거 어떡해? 아, 이거.
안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
아, 아예 불을 붙이기 전에 넣을걸.
전에 넣었어야 되는데.
우리 아, 설마, 설마 이렇게 또 잘 붙일지 몰랐어.
아!
우와, 너무 뜨거워.
그치? 장난 아니야!
너무 뜨거워서 가까이 갈 수가 없어.
이렇게?
시원아, 어? 사진, 사진, 사진.
잠깐만.
언니 일로 와.
어떻게 근데
먹었어요? 마지막 새우?
이겼어, 이겼어요.
아, 진짜?
괜찮아.
나 씻으려고.
아니, 아니, 왜냐면, 아니야, 아니야.
너무 일이 많아. 직원, 식당에, 식당 직원이야.
아니, 왜냐면 제가 진짜 비행을 얼마 안 하거든요.
일하지 말어.
그래서 오빠가 저한테 취미생활로 승무원 한다고.
장소연 승무원님은
지투? 지투?
<laughs> 아니, one, one, one.
지원? 근데 별로 없어요?
저는 시월 말에 입사했어요, 언니.
어, 우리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음, 맞아요, 맞아요. 진짜 비행을 일월에 비행 하나 받은 거예요. 아, 근데 마지막에 이제 막판에 하나 더 줘서 어쨌든 조금 시간은 채우긴 했는데 오빠가 <laughs> 그거 보고 나한테 취미로 승무원
취미로. 근데 지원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맞아.
지원이 약간 지투보다는 확실히 비행시간이 더.
음, 덜 필요하니까.
여러분들 그래도 오 년 이상 이렇게 지투를 하고 있어야지.
그래, 난 그래도 지원이 좋아. 아, 조금 덜 비행하고 똑같이 월급 할래.
비행하더라도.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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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 같은 사람 보세요. 저는 아무런 clean record.
Compliment letter 소용이 없다.
진짜. 어.
그 칠 층에서 캡틴 한 명이 쓰러진 거예요.
내 건가? 어? 맞아, 맞아.
캡틴 한 명이 쓰러져갖고 막, 막 뭔 일이야, 뭔 일이야 했는데 알고 보면 코로나, 코로나 걸렸던 거야.
어. 어.
그리고 거기 있던 사람 다 격리 들어간 거야. 그러면서 트레인이 cancel이 난 거지. 그래서 economy back.
맞아.
야, 그 사람은 중국 진짜 되게 싫겠다.
난 너무 도망할 것 같아.
근데 내, 내가 말했지. 내 비행, 내 비행에. 야채 먹어봐.
난 day off 써간다는 게 제일 열받아. 진짜 이기적이야.
대우프가 서면 안 되지 이제.
응, 진짜 이기적이야. 우리 리브
아, 잠깐, 잠깐.
나도 지금 어제가 리브 마지막이었다.
아, 오늘 끝이야?
리브인지도 몰랐어 나는.
축하해. 근데 끝났네.
리브게 두바이에서 그냥 자다가 끝났어.
탈락도 했다, 이제.
너무 안 익는 것 같아서.
뭐 한다는 건지 만다는 건지. 나 걔는 없어.
이렇게 하자.
김은비가 있었어야 돼 여기.
윤종아는, 어? 이러면서 막.
내가 또 내가 말하지 않았어?
아, 맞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한, 한 장만 이거. 아, 기다려봐. 부메랑 하나 띄울까?
왜 왜?
준비, 준비 운동, 준비 운동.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어.
오케이.
아, 좀 가까이서 붙어서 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그 가까이 잠깐만 이렇게 해야 돼.
멀리서, 멀리서 짠.
잠깐만.
아,
더 멀리, 멀리, 멀리.
하나, 맞지?
어.
하나, 둘, 셋. 짠! 근데 소연이랑 나랑 손 너무 엇갈렸어.
다시?
다시.
다시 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알겠어.
잠깐만. 하나, 둘, 셋.
짠!
된다.
어, 좋아, 좋아.
아, 오케이.
보내줘, 보내줘, 보내줘.
어, 굿, 굿, 굿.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일단 더 자. 저 너무 좋아.
아, 그래?
내가 지금 뭔가 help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
되게 그런 것 같아.
오늘의 엠브이아이피 박수 한번
어,
되게
짝짝짝.
그러니까.
일본, 일본에서 되게 장인 정신으로 뭐 도리, 뭐 야끼도리 막
너무 수고했어. 너 아까부터 여기서 움직이지도 않고.
왜 그거 있잖아. 왜 일본 가면 왜 그 장어덮밥 이런 거 장인들 있잖아. 다 막 부채질하고 있는 사람들.
거기다 맨날 뭐 이라샤이 맛에 이지랄 존나 하고 뭐 이런 애 있잖아.
이라샤이!
그런 애 같아.
야, 진짜 자주 나오자, 진짜 너무 좋다.
이렇게도 자주 만나자. 솔직히 아, 맞아.
불을 너무 내가 너무 일찍 떼서 너무 진짜 안타깝긴 하다.
야, 그래도 아직까지 근데 불빛이 있다.
응.
선셋 다 해가 졌는데.
해지면, 해지면 불, 무슨 불로 우리 의지해야 돼?
있는 있는 사람들끼리 잘 만나야지. 응.
<laughs>
하지만 이제 내
거에 나가나 봐. 자기는 못 있겠대, 그냥 호텔에.
어, 아니 근데 이해하는데.
근데 뭐 자기만 못 있겠나? 다 못 있지.
근데 그거를 이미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약간 나한테 그런 얘기하면서 그 들은 게 조금 이해도 가면서 서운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아, 좀 조심, 얘랑 만나는 거 좀 조심해야겠다.
야, 이거 되게 진짜 술집 같다. 있는 거는 구름이 아니고 아주 차콜은 되게 많으니까.
했나?
안녕하세요. 오늘 뭘 하고 왔냐? 코로나 백신을 맞고 왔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이제 어떻게 맞는, 맞았는지 짧게 찍었거든요.
Can you read?
Pfizer BioNTech COVID.
Okay. Okay, ready?
Yes. <laughs>
Okay, you tell your mom you're brave.
Oh my god.
Relax, don't move.
Okay.
You can scream, you can cry, but don't move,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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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kay. Oh, it's like the flu vaccine.
Yeah. Done.
Ah, thank you.
Welcome.
It's like officially vaccinated.
That's really nice. Any question, darling?
Uh, do I have to like refrain something? Like I heard alcohol, you drink it.
You can, but not too much. Because uh, there's no restriction here.
Like at least one week. <laughs> Oh really? Because I heard like some crew who took the Sinopharm.
Well, it's better not.
Yeah.
But if you really can't resist, only one glass will be fine.
Okay, but I'm not gonna drink that.
Yeah. Darling, give this to the doctor because that's your time set for your twenty minutes there.
Next one. Ah, twenty minutes.
Okay?
우와.
For you?
Is the chicken?
Yeah.
For whatever comes first for me.
No.
Uh, this one is last one. The top copy.
Uh-huh.
Okay.
Enjoy.
Thank you.
This one is a good one for ladies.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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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and probiotic is the same brand as the Zinc. Garden of Life. This this brand is doing very good job.
Okay.
They are using organic stuff and very nice. It's a little bit expensive than the other brand, but if you order from the U S, and usually do do discounts and do do offers.
What's the
And there is this one, and there is there is a powder as well.
powder?
두바이 같은 경우에는 어, 두바이 거주자 그리고 자, 어, 유에이이, 아랍에미레이트 자국민의 경우 신청하면 특정 그런 지정된 센터에 가서 백신을 맞을 수가 있고요. 제일 처음에 들어왔던 게 화이자, 그 다음에 들어왔던 게 중국 제품인 시노팜, 그리고 들어온 게 아스트라제네카가 들어왔고, 저희가 아무래도 어, 승무원들은 그 frontliner라고 해서 그 약간 최전방에서 일하는 사람으로 어, 고려가 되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선택 사항이 주어졌고, 그래서 회사에서 이제 백신을 들여온다고 했을 때부터 백신을 맞고 싶은지 맞고 싶지 않은지 yes or no 이렇게 설문조사 같이 했고, 만약에 맞는다면 어떤 백신을 맞고 싶은지 이런 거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좀 몇 번을 했었어요. 백신을 맞고 싶은 의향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저는 당연히 yes를 했고요. 그리고 그때 처음에는 화이자밖에 안 들어와 있어서 저는 당연히 화이자 yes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roster를 받았는데 이틀 전에 취소가 된 거예요. 그게 알아봤더니 화이자 물량이 부족해서 이미 첫 번째 맞은 사람들, 맞은 크루들이 이게 이십일 일 이후에 바로 그 second dose, 그 두 번째 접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물량이 부족해서 그 물량만 남겨놓고 어 이제 접종을 안 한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취소가 돼가지고 일주일 전에 두, 어, 아랍에미레이트에 다시 화이자가 들어왔다고 이제 막 뉴스 기사가 나오고, 아, 자고 일어났더니 roster를 받아가지고 저는 오늘 그래서 백신을 맞고 왔습니다. 약간 왜 굳이 화이자란, 화이자 백신을 맞아야 되나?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냥 일단 시노팜 그 중국 거는 반신반의? 외국 그런 크루들은 중국에서 시작했으니까 중국이 제대로 된 백신을 만들었을 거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전통적인 방법, 그리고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인 방법의 그런 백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게 싫다는 사람도 있었고, 같이 비행을 하다 보면 크루도 되게 백신에 대해서 되게 다른 의견을 갖고 있고 아직도 맞기 싫어하는 크루도 많고 한데, 제가 빨리 백신을 맞는 이유, 맞은 이유는 아무래도 항공사 자체가 저희가 아까 말했듯이 최전방에서 약간 일하는, 솔직히 비행을 하다 보면 뭐 코로나 나중에 확진자가 있었다 이런 이메일도 받고 하기 때문에 아무리 제가 기내에서 조심을 한다 하더라도 뭐 이제 크루가 걸릴 때도 있고 승객분이 걸리신 분도 계시고 하기 때문에 좀 제가 조심하는 것도 좋지만 백신을 맞음으로써 이제 조금 더 예방 아닌 예방? 하면 좋겠다는 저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백신을 원하냐 했을 때 저는 그래서 저는 yes를 하고 저는 맞겠다 약간 이런 쪽이었고, 화이자 저는 그냥 화이자가 뭐 높은 그 효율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저는 화이자를 맞고 싶었고, 회사에서 이제 자주 이메일을 지금 이제 크루들이랑 전 직원한테 보내는 것 같아요. 백신의 중요성과 그 다음에 백신을 권장하는 뭐 이유 등등등 해서 회사에서 이메일을 되게 자주 보내고 있어요. 어, 대놓고 이게 너희가 맞아야 해 이렇게 회사에서도 못하겠죠. 아무래도 이거는 결국에 어떻게 보면 개인의 선택이니까, 백신이라는 거니까 어쨌든. 그리고 백신들이 아직 다 백 퍼센트 좋은 게 없, 좋다고 할 수 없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지금 효율 그런 게. 그래서 회사에서 대놓고 너희 백신 맞아야 돼 막 이런 건 아니지만 어, 이렇게 계속 권장을 하고 회사에서는 이렇게 기회가 있을 때, 물량이 있을 때 맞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저 역시나 제가 어쨌든 제가 선택해서 맞은 이유는 크루는 결국에 다 백신을 맞아야지 비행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왜냐면 결국에 나중에 조금 시간이 지나면 백신을 맞은 사람만 입국을 허-, 허용하는 나라들이 분명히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 네, 그래서 저는 저에게 선택한 이렇게 저는 지금 어쨌든 저는 화이자, 시노팜, 아스트라제네카 세 가지의 백신 종류가 저한테 선택권이 주어진 거잖아요. 오늘 화이자를 맞고 왔습니다. 지금은 어, 그냥 이 딱 그 맞은 이 부위에만 독감 주사 맞은 것처럼 그냥 근육통이 살짝 여기만 있고, 팔을 이렇게 들었을 때 다 이렇게까지는 못, 다까지는 못 들겠고 살짝 여기가 뻐근한 느낌 정도고요. 아직 그거 외에는 딱히 뭐 다른 뭐 증상이나 뭐 그런 건 없어서 네, 그냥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어쨌든 직업 특성상 직업 덕분에 백신을 빨리 맞을 수 있어서 저는 조금 감, 그 부분에 있어서 사실 감사하게 생각하는 편이고요. 좀 백신에 대해서 제가 나불나불 이야기를 좀 많이 하긴 했는데 그냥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견해고, 어, 그냥 아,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나 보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